오늘 말씀은 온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온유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이웃과 화목을 이루며 하나님의 약속을 소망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자기 주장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자세입니다. 또한 이웃과의 관계에서 분노와 다툼을 절제하고 화평을 이루려는 성품입니다. 온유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모세입니다. 성경은 그에 대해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온유한 자는 약한 자가 아닙니다. 다른 이의 약함을 품고 용서와 사랑으로 화목을 이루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까지 존중하며 그들을 섬기고 용서하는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로 온유함을 완성하셨습니다. 온유는 세상의 탐욕과 경쟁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은혜와 의를 누리는 복된 길입니다. 예수님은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는 물질적 의미뿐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복을 의미합니다. 온유한 자는 세상의 일시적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영원하고 영광스러운 복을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이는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인내하는 삶으로 나타납니다. 또한 이웃과 갈등을 피하고 화목하며 세상에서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는 도구가 됩니다. 온유의 시작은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는 교만과 자기의를 내려놓고 온유한 성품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온유의 열매는 내적 변화와 외적 실천으로 나타나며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태도를 형성합니다. 사순절이 바로 이를 훈련하는 시간입니다. 사순절은 주님의 겸손과 온유를 묵상하며 은혜를 구하는 시간입니다. 온유는 하나님 경외와 회개를 통해 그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므로 금식과 기도를 통해 나를 낮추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온유를 본받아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이웃과 화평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온유한 자가 어지러운 세상에서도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교만과 자기의를 내려놓고 온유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이웃과 화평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온유함에 이르러 든든한 삶의 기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